안녕하세요. 캐나다 육아대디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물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알아보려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저 말고 토론토에서 유튜브로 또 하고 계신 그 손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공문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캐나다에서 고골러 공영훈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같이 오늘 캐나다 물가가 지금 어느 정도 미쳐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돌아보면서 상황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긴가?
네, 그러면 한번 가서 오늘 옷 가격이 얼마 정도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여자 코너인 것 같고요.
네, 여기 가격을 한번 볼까요? 여기 39불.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잖아요. 이게 39불이지만 tax가 따로 붙어 있지 않다는 거.
거기서 tax를 좀 더 더하게 되면 많이 비싸지니까 그걸 좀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 좀 좋아 보이는 옷들은 이런 정장 같은 것들은 한번 가격이 60불.
60불이요. 사실은 보면 이런 기본 니트들은 27불, 28불 정도 하네요.
바지 같은 것들은 여기
34.99불,
34.99불. 그냥 티셔츠 같은 것들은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35불 정도.
35불 정도 하네요. 자켓 같은 건 얼마 정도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켓은 75불. 이렇게 생긴 게 75불 정도 하네요.
아무리 봐도 뭐 1, 2만 원에 살 수 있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남성 셔츠는 가격이 25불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푸드코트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사람
이 스시 가게에 와 있는데요. 이 스시 가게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14.99불.
여기 덮밥 하나에 14불에 tax하면 한 17,000원, 16,000원.
그죠, 그 정도.
여기 테이크아웃으로 파는 가격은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15, 그냥 15불, 16불 정도.
15,000. 사시미랑 마키랑 같이 해서 16불이면 2만원 정도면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 토론토에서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어찌 보면 지금 봤을 때는 좀 가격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연어회가 들어가 있네. 괜찮죠, 그렇죠? 괜찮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는 라면집인데요. 라면은 가격이 얼마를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면이 저기 가격이 왜 가격이 안 나와있죠? 잠깐만, 라면 가격이 16불에 tax하면은 2만원 아닌가요?
2만 원 넘죠.
스포츠책이라고 하는 스포츠 용품 파는 점에 가서 스포츠 용품 신발은 얼마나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남자 신발 같은 경우는 이 정도 140불, 180불, 200불 정도 하는 것 같네요. 옛날에는 그래도 100불, 50불, 100불짜리 싼 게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낮은 가격의 신발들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여자 신발인데요. 언더아머, 여기 뭐 이재용 회장님이 신었다는 그 언더아머 브랜드도 한 150불, 120불 정도 하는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맥도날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격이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그리고 오늘 맥도날드에서 점심도 먹을 겸 가격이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네, 좋습니다. 버거 가격이 보시면은 제일 쉬운 건 일단 빅맥으로 봐야 되잖아요. 빅맥.
네, 네. 백매우 시킬까요?
그래서 여기 7불인데 보시면은 세트 보시죠.
잠깐만.
미오 11.5불
11불. 가격이 좀 많이 올랐네요, 옛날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냥 미디움으로 하고 뭐 그냥 콜라로 한다면은 가격이 이게 가격이죠. 빅맥 가격이 12불이라는 거의.
이 정도면 안 되는데.
이것도 먹으면 안 돼요. 와, 나오겠죠? 여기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3불이야. 아니, 빅맥이
13불짜리 맥도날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긴장되네요, 형님. 13불짜리 빅맥. 와, 진짜 별거 없다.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로. 예.
제가 사실 햄버거를 되게 좋아해서 햄버거를 많이 먹는 편이긴 한데, 제가 처음 왔을 때는 8불, 9불 정도 했었거든요, 세트가.
예. 아니, 뭐 좋아하시구나. 빅맥이요?
네, 근데 지금은 나도 지금 마지막에 그 버튼 누르는데 깜짝 놀랐어. 원래 얼마, 작년만 해도 한 10불, 11불이 그 빅맥 콤보였는데, 지금은 이제 좀 더 올라서 13불에 빅맥 콤보면은 사실 빅맥을 자주 못 먹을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뭐,
그래도 또 맛이 좋아야죠. 일단 13불짜리니까. 어떠신가요?
네, 맛은 똑같네요.
예. 한국에서 5,000원이거든요.
5,000원이요?
예.
근데 아니 그래도 한 7, 8,000원 정도 하지 않나요? 한국에서도?
아니요, 한 5,000원이면 먹었던 것 같아요.
오기 전에 그 빅맥 지수를 한번 보고 왔는데, 빅맥 지수가 그 여러 나라 그 빅맥 가격이 물가랑 어떻게 연동됐는지 나타내는 지수인데, 캐나다가 한 10위 안에, 5위인가 10위 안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이 좀 비싸네 생각했는데, 저도 지금 오늘 결제를 해보고 나니까 13불에 좀 놀랐습니다. 이 정도 퀄리티의 13불이면은 정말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가격인 것 같고, 여기 친구가 영훈 씨가 시킨 이건 지금 치킨버거인데,
이게 13. 이것도 13불이 넘었죠?
네, 근데 패티가 좀 이거는
정말 이거는 누가 음식에 난도질을 해놓은 느낌인데요? 이게 음식의 느낌이 아니야.
양이 너무 정말 너무 작은데요, 정말. 네, 정말.
빵은 탄 거 아닌가요, 이거 혹시?
자, 다음으로는 여기 던다스 근처에 있는 한국마트가 생겼거든요. 한국마트 여기 현지 분들도 많이 가는데 가서 한번 가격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H마트.
또 들어가시죠.
네.
여기 진짜 정말 한국이랑 물가 비교하기 딱 좋은 곳이라서.
네. 삼각김밥도 파는데요?
그래요? 이상한 거 파네.
삼각김밥은 3.5불.
예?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서 파는데,
네. 아, 이렇게 여기는 학생들이랑 직장인들이 많아서 이렇게 바로바로 먹을 수 있게 파나 봐요.
네.
8불.
그렇죠.
잡채덮밥 9불. 불고기는 11불에 tax면은 13불, 13,000원 정도.
11불이네요, 그냥. 네, 아니, 엄청 비싸.
요즘에는 정말 그냥 한 끼 먹는데 거의 한 18불에서 20불 정도를 내야 되니까.
맞아, 맞아, 맞아.
여기 김밥 가게 한번 볼까요?
네. 이것도 팔구나. 와, 김밥 왜 이렇게 비싸?
김밥이 5, 6불.
아, 6불이구나. 아까 이거 한 끼인데 그냥?
<laughs>
한 끼 식사잖아요. 깻잎이 얼마야? 깻잎 가격이 안 나왔어요.
아, 이거는 아마 여러 개 묶어서 팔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다.
묶어가지고
균일 같네요? 한 팩에 4,000원.
3.5불.
한 팩에 4,000원. 근데 이거 너무 바닥에 이거 깔린 거 아닌가요, 이거?
이거 제 한 끼 식사도 안 되겠는데요? 반 끼인데 반 끼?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반찬을 3개 집으면
3.5, 3.5, 3.5. 그럼 10.5죠.
12,000원, 12,000원 정도. 네, 김치 한 팩 가격은 35불.
이게 통이거든요? 그리고
과자 가격은 허니버터칩 6불. 잠깐만, 6불요?
정신 나간 것 같은데, 이거? 예? 사이즈도 작은데요?
아니, 저 어릴 때 과자 한 3,000원, 2,000원도 비싼 거였는데. 아, 이거는 고래밥 1.99.
이거 좀 양심적이네. 고래밥. 그렇죠? 고래밥 2불이면 이건 좀 양심적이다.
네, 라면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짜파구리가 하나가 2.29.
불닭을 보는 게 좋죠. 아무래도 하나 2.2고요? 진짜네? 하나 이게 2,500원, 2,500원 하는 거예요.
불닭
이게 아무래도 불닭을 많이 먹잖아요, 사람들이.
한 팩에 8.99.
99불. 10불 하는 거죠. 네. 하나 2,000원이네요. 이게 콩비지찌개.
여기 한국 뭐 콩 비지찌개 이렇게 냉동도 파나요?
야, 이거는 너무 신기하다.
899. 그럼 이거는 좀 한국 거니까 899면 좀 괜찮은 가격 아닌가요?
콩비지찌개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떻게 그냥 한 개인데요? 근데 보시면은 엄청 얇아요.
아, 그럼 이거 한 장에 지금 10불.
한 장에 10불. 네, 김치죠.
아, 저는 안 먹겠습니다.
네.
혹시 여기 붕어빵 드셔보셨어요?
아, 붕어빵 안 그래도 저기 크리스티에 가면 있거든요?
네.
한 조각에 3,000원이에요.
3불.
한 마리요?
한 마리. 한 마리에 3불. 그리고
한국에서 보통 한국에서 한, 네.
어우, 그래도 한 두세 개 1,000원이죠. 한국에서 지금 두세 개 1,000원에는 팔죠.
여기 또 이렇게 분식이, 여기 또 분식이 K2고라고 분식을 팔고 있는데 가격이 얼마죠?
아, 있어요. 김밥 떡볶이 있다, 이렇게. 김밥 떡볶이 하면은 세트로 하면 8불.
아, 이거 좀, 그러면 좀 저렴한 편에 속하나요?
근데 아니죠. 어묵 하나 500원 아니에요? 한 꼬치? 한국에서?
아, 호떡이 3불 50, 치킨이 26불.
근데 여기도 치킨 싼 거예요, 사실.
맞아요. 여기, 네,
다른 데서 시키면 더 비싸요. 여기는 마트 안에 있는 조그마한 데라 싼 거지. 사실은 원래 더 비싸죠, 사실은.
맞아요. 여기 LCBO에 왔는데요. LCBO에서는 보통 이제 술을 파는 데인데 여기서 한국 소주랑 막걸리도 판다고 해서 한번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술이 정말 많네요. 근데 술을 이렇게 많은데 용원 씨가 많이 와봤으니까 한번 소주가 어디에 있는지.
엄청 많죠. 근데 보시면은 여기 소주 있죠, 소주.
여기 있다. 대박. 이렇게 많아?
소주가 많아요.
근데 가격이,
근데 가격이 10.25. 이런 건 처음 봤어요. 요구르트 맛.
아, 순하리, 야, 처음 봤어? 처음 잠깐만.
아, 진짜요?
참이슬이,
이게 참.
아, 참이슬이 아니구나.
아시죠? 이게 대구술.
아, <laughs> 대박.
대구 거고, 처음처럼 여기 있죠.
여기 처음처럼
이것도 가격은 똑같아요. 이것도 그냥 다 10점 몇 불이라고 보시면 돼요.
10.25. 와.
얘가 이제 캐나다에서 만든 술이죠.
아, 캐나다라는 술, 아, 10.5.
캐나다 소주. 어떤 분이신지 모르겠지만 문시성을 가진 사람일 수도 있다.
아, 그렇구나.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죠.
네. 너무 비싼데요?
근데 이제 소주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이, 여기는 지금 10불이잖아요.
네.
실제로 마트 가면 24불씩 해요.
네.
아니, 마트래.
마트,
식당에서 먹으면 한 24, 5불 줘야 돼요.
와, 소주 두 병 마시면은 거의.
엄청 비싸요. 50불 나오는 거죠. 식당 가서 먹으면은.
지금은 여기 극장이 밖에 있는데 극장의 가격은 얼마 정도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네플렉스. 아, 요즘에는 기계로, 여기 요즘에 한국도 영화표를 기계로 하나요?
네, 한국도 요즘에는 다 기계로 해요.
아, 그래요?
기계로 하고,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눌러보죠.
아바타 한번 눌러볼까요? VIP 24불?
너무 비싼데요?
레귤러로 한번 찾아볼까요?
세금 붙으면 이렇게 돼요. 가격이.
와, 27. 아니, 진짜로?
27불? 영화 하나 보는데 레귤러 있는 것 같아요.
레귤러도 있나요?
여기 보면은 제너럴 이렇게 하면은 18.65불 나와요.
아, 제너럴 18분. 아, 영화 한 편에 18불 정도.
비싸다.
아, 근데 한국에서는 요즘 그 조조 영화가 있나요?
조조 영화요?
조조 뭔지 모르세요? 조조. 그 아침 일찍 가는 거.
아니, 삼국지요?
조조 영화. 아니죠. <laughs>
아니, 사실 아는데, 그 조조가, 사실 저도 영화 지금 안 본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없지 않을까요?
네. 네.
뭐야?
그러면은 어른 두 명에,
네. 어른 두 명에 애 한 명 본다고 하면, 어른
네, 한번 해볼까요? 어른 두 명에 어린이 한 명 하면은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 명.
40불에, 아, 영화 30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영화를 보려면 가족이 한 40불 정도는 돼야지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오늘 이렇게 나와주신 그 공공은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그 영훈 씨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궁금했던 게 캐나다에 와서 워홀로 살고 있잖아요.
아유, 그쵸.
어느 정도 생활비를 쓰고 계신지.
일단, 생활비 같은 경우는 고정 지출 비용은 뭐 집값이 한 1600불 일단 나가고요. 저는 싸게 구한 거예요.
One bed?
저는 혼자 사는 거니까 저는 진짜 싸게 구한 거고,
아, 근데 다운타운이면 제가 알기로 1600불은 정말 싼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싸게 구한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콘도가 아니고 일단 하우스라는 것 때문에 조금 가격이 싼 거죠. 콘도로 들어가면 최소 2000불 이상은 줘야 돼요.
2000불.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캐나다에 지금 이제 워킹 홀리데이로 오고 싶은 분들에게 어떻게 추천을 할 만한 곳이 될까요?
제 채널에도 영상을 올렸었어요.
네.
워홀을 오지 말라라고.
네.
저는 사실은 워홀을 비추하긴 합니다. 일단은 생활비에 비해 최저시급도 너무 적고, 사실은 물가가 사실 너무 비싸잖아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돌아봐서 알겠지만 너무 비싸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잘 온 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아, 네. 아,
가야 되나? 사실 캐나다라는 곳이 이렇게 비싼 곳인지 좀 몰랐고, 근데 요즘 들어 또 계속 물가가 지금 진정이 되고 있지 않는 것 같아서 계속 힘들어요, 사실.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워홀러분들, 학생분들 사실 다 돈이 넉넉하게 이렇게 가지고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일반적인 워홀러 학생분들이라면은 저는 사실 다른 나라를 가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네.
그래서 집 렌트비 같은 경우는 1600불이 나가고, 핸드폰 요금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할인을 받아서 핸드폰비는 한 33불 정도.
네. 아, 정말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장을 보러 가면은 일주일에 한 70불 정도 쓰는 것 같아요.
70불.
그래서 한 달에 한 280불에 300불 정도?
아, 그것도 정말 조금 쓰시는 것 같아요.
예. 조금 쓰는 거죠. 저 혼자, 저는 입이 하나니까 적게 쓰는 거죠, 오히려.
네. 네. 네.
그래도 최소 저도 이제 그래도 뭐 좀 여가 생활도 좀 하고, 친구들과 만나서 한번 한 잔씩, 맥주도 한 잔씩 하면, 진짜 아끼고 아끼면 진짜 생활비 딱 100만 원 쓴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100만 원.
아끼고 아끼면. 그리고 한 260만 원 집값 포함해서 그렇게 하면, 예, 집값이죠.
아, 네. 그럼 거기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지금 집값.
그리고 뭐 교통비
아, 근데 집값도 지금은 그 정도도 싸게 계신 거다.
굉장히 싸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집값 평균 값으로 잡고 집값을 내고 생활비를 쓰고 이것저것 낼 거 다 내고 하면은 한 2,500에서 3,000불은 최소 있어야지.
정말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그럼 워홀로 오셔도 그 정도는 생각해야 된다.
그렇죠. 물론 이게 근데 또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물론 내가 좀 더 고생하겠다, 반지하 들어가겠다.
근데 아, 아, 그렇게,
반지하도 쪼개겠다 하시면 당연히 집값 싸게 구하실 수 있고 위치 포기하겠다.
네.
당연히 싸게 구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말하는 기준은 그냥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기준으로 말하고 싶어요.
아,
물론 거기 산다고 사람답게 살지 못한다는 건 아닌데, 그냥 내 혼자서 내 집에서 내가 혼자 화장실 쓰고, 그러니까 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막 사치 안 부리고 그냥 딱 평균적으로 살 수 있는 정도 2,500불, 3,000불은 필요하다.
그렇죠. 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도 현재 워킹 홀리데이로 일을 하고 계신데 그 워킹 홀리데이로 일하시는 그 인컴이 지금 이 금액을 다 커버를 못 할 것 같은데.
그렇죠. 예. 그렇죠. 저는 그래서 돈을 가져왔던 거랑 지금 번 거랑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쓰고 있는 거죠, 사실은.
아, 가서 네.
네.
아, 그러면은 워킹 홀리데이로 가서 내가 일을 해서 생활비를 다 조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애초에 하면은 안 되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어쨌든 워홀러들 중에서 돈을 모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
근데 뭐 그냥 대다수는 돈을 모으기 어렵고 힘든 구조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워홀에서 내가 일도 하고 그리고 생활도 여유롭게 할 수 있고 그러면은 한 몇 잡 정도 뛰면 될까요? 한 two job, three job 정도는 뛰어야지 가능하다고.
하루에 쪽잠 자면은 가능하지 않나.
네. Two job이라면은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러니까 잠깐 눈 붙이고 이렇게 일어나서 바로 다시 가서 이렇게 일하고, 다시 집에 와서 하고 다시 이렇게 일하고, 이런 식으로.
two job을 하면은 그 정도의 생활비는 가능하다.
아, 초잡이면 사실 가능해요.
그냥 여기 오신 이유가 갑자기 궁금해져가지고.
아, 저는 진지하게 가도 되나요?
네.
아, 저는 그냥 한국 나이로 제가 30살에 여기 왔죠.
네.
왔는데 그냥 저 빼고 모든 걸 다 바꿔보고 싶었어요. 새로운 환경에서 한번 적응을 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영어를 잘하는 게 제 꿈이라 북미에 가서 영어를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는 마음에 그냥 선택을 했고요.
네. 네. 그러면은 이 한국에 계신 그 워킹 홀리데이 아니면은 한국에서 20대, 30대 분들 이제 외국에 나가고 싶으신 분들이 꽤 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캐나다 이민이나 유학에 대해서 한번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은 그냥 짧게 한번.
네. 그렇죠. 일단 저는 워킹홀리데이 같은 경우는 본인이 외국에 1%라도 살고 싶은 마음이 있는 분들이 저는 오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외국에 정말 아무 관심이 없는데 그냥 오고 싶다, 이거는 저는 비추천이고, 아니면은 정말 내 스스로가 좀 한번 바뀌어보고 싶거나, 예.
바뀌어보고 싶다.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은 그런, 네.
왜냐면 사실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 추천을 해요. 젊은 나이라면은 저는 더더욱 추천을 하고, 다들 두려워하실 건 알아요.
네. 네.
알지만 사실 짧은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7개월 만에 또 많이 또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견문이 많이 넓어졌어요.
아, 아까
그래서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 통장을 찍어내고 있지만 뭐 돈이야 나중에 벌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뭐 영훈 씨 말고 모든 사람이 다 마이너스 통장을 찍을 수밖에 없는 나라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마이너스로 살고 있지만 뭐 그거는 저는 어쨌든 돈은 벌면 되는 거고, 근데 외국에 나가서 살 마음이 조금 0.1%라도 없으신 분들은 나오시지 않는 게 좋다.
예, 이 나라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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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은 또 벌면 되니까. 좋다. 네.
네.
좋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네, 오늘 그 공공은 TV를 운영하고 계시는 그 영훈 씨랑 함께 지금 물가를 한번 찍어봤는데요. 네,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훈 씨도 한번 인사해 주시고.
아, 네. 저도 어떻게 육아대디님이 초대해 주셔가지고 오늘 너무 재밌게 찍었고, 제 채널이 육아대디님 채널에 비해서는 많이 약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